아이고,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눈이 침침해 죽겠다. 아, 눈에 땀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.
땀이 들어가서 그런 게 아니고 형 땀을 손으로 닦아서 그럴 거예요. 눈에 상처 입어서.
아,
내가 내가 그래가지고 막 눈곱 끼면서 막 찍었거든.
아,
그래갖고 뿌해 화면이.
음, 그래서 그런가.
겁나 짜 겁나 짜증나. 이게 땀 많이 머리띠 하고 해요 형.
근데 아, 안약을 넣는데도 이 상태가 안 좋아지네.
헤어밴드. 아니 안약이 아니고 형은 지금 눈에 상처 입어서 이게 형이 옷 옷 입은 상태로나 수건으로 비빌 거 아니야 눈을 땀 닦는다고.
그렇지. 음,
그거에서 이제 눈 알이 상처를 입어. 안 각막이라 하나?
음,
그가 상처를 입어.
어,
그래가지고
아, 그 빡센데 그 병원 가셔야 돼요.
아니야 병원 안 가도 돼. 하루 지나면 또
그 시간, 시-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.
하루 지나면 따가운 건 없어져. 대신에 눈곱은 계속 끼어. 그 눈곱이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끼는 그런 눈곱 같은 게 아니고 <coughs> 상처를 입으면 그 피부 재생 같은 게 있잖아.
음, 음.
눈을 그거 이제 눈 자체 치료하려고 끼는 막 같은 거거든. 계속 아침에 눈 안 떠질 거야 붙어갖고. 그
아유,
더럽게 짜증나거든. 그 눈 붙으면. 아무도 안 오지 지금.
음, 아무도 없어. 뭐, 바로, 바로 쏘는 거야?
뭘 쏴?
내리자마자 에스알을 빵빵 쏘고 앉아있네.
누가?
에스알 쏘는, 쏘는 소리 들리잖아. 지금, 지금 완전 안 들리네.
난 안 들려.
어, 어.
화면이 영 자연스럽지가 못하다.
설정이 좀 바뀌신 거 아니에요?
음, 저거,
아니야.
이거 오늘 업데이트 돼가지고 살짝 바뀌었을지도 몰라.
이제는
그거 패치 잘 가끔 가다가 패치되면은 원래 설정해 놓으신 거 잃기도 해요.
그래?
네.
아니 근데 뭐 다른 설정이 아니고 화면이 마음에 안 들어 지금.
화면 설정이 조금 네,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, 그, 그러니까 화면 설정이 바뀌었을 수가 있다니까.
이게 이게 제동기가 이거라고?
네.
한번 써보겠어. 보정기도 있네. 제동기 근데 생긴 것이 영 마음에 안 들게 생겼다.
<laughs> 맞아요.
엠케이 있으면 받아요.
네.
오케이, 일, 이?
예.
이쪽, 이쪽 창고에 바닥에 있어.
괜찮고?
음, 흰 창고에.
뭔가가 오늘 게임하는데 부자연스럽다 느낌. 여기 보정기?
아, 가방을 아직도 일렉 가방 들고 다니고 있네. 이런 환장하겠네. 가방부터 바꿔라. 가방부터 바꾸고,
대탄 필요한 사람 없지?
저 하나 필요합니다.
음,
다리 위에 하나.
네.
음, 엠케이. 예.
저 팔 배 하나 남습니다. 팔 배 하나.
음, 받을게.
팔 배, 난 육 배 쓰고 싶어.
음. 저 혹시 치크 패드 하나 보이시면 제보 좀 해주세요.
내가 들고 있다.
육 배도 저, 저쪽 이창고 있는데 하나 있어.
저 위, 위쪽이요?
이창, 어, 이창고.
아, 근데 왜 들어가고 안 나오냐? 아이씨.
드라고도 그쪽에 있어.
그래? 저 위에 이 창고?
어.
여기. 음, 음. 투포도 안 나오고. 그래하고 또 안 나오고.
엄지가 패치됐다고 하니까
한번 써봐야지. 음.
엄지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. 팔 배 필요 없으시면 버릴게요.
그, 주라고. 내가 쓴다고.
아, 안 들렸어요.
어이씨. 아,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내 말만 안 듣냐, 일부러?
<laughs> 근데 진짜 안 들렸어요.
남는 배율 몇 개, 몇 배요?
육 배.
육 배? 그거 놔두면 되겠네.
어, 알았어. 그러고 갈게. 기다려봐. 총 바꾸고.
오 탄은 육 배가 제일 낫더라고.
오, 저도,
쓰, 쓰기 나름이지, 뭐.
저도 그런 느낌으로 썼는데.
칠 탄은 그래도 팔 배 상관 크게 없는데 오 탄은 팔 배 쓰면 거의 안 맞더라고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와, 스르륵이 안 튀는데요, 제동기 끼니까?
그래? 근데 난, 나는 왜 제동기 안 주냐?
오,
어?
그냥 안 튀네.
나 보정기 끼워도 안 튄다.
대박이네. 근데 보정기 튀- 껴, 끼면은 안 튀긴 하는데 뭔가 약간 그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느낌이 있거든요? 좀 팍 올라가는 느낌인데 제동기는 약간 슬로우 모션 같은 느낌이랄까?
방풀을 안 하니까 별 상관은 없다만 나랑은.
내가 아까 여기서, 여기서 그걸 봤는데, 보정기를. 보정기 하나 먹어놔야 되는데.
보, 보정기 구덩이.
근데 여기서 봤어.
아니 여기 구덩이, 구덩이에 보정기 있어. 거기 구덩이 아니면 그 옆 구덩이. 내가 아까 보정기 핑을 찍었었는데.
오케이.
링이 있어요, 맞아요. 아, 씨, 어,
뭐야, 수 들어오는 거야?
어, 지도 보다가 뒤졌네.
어디야?
이렇게 짤이 있는데요?
살릴 수 있지?
이거 잡으셔야 될걸요?
아, 왕관지.
어, 뭐, 이, 이 이등에도 있었어요.
너 어디까지 나왔어?
거의 여기, 여기쯤, 저 여기쯤까지 나와서 이렇게 다 있어요.
윤호 여기, 여기.
너 삼 번에다 핑 찍어놔봐.
이 번에 있어, 이 번에.
윤호 선발에다 핑 찍어놔. 네 시체 위치다, 거기.
뛴다. 여, 여집 쪽으로 뛴다.
대가리 안 내미는.